아, 귀여워.
야, 좀 닦으니까 얼굴 이, 이뻐졌지?
묻었나? 눈에 뭐 묻었다 여기.
강산씨. 이 아가는 뭡니까?
우리 가게 유기묘예요. 불쌍하죠?
진짜 손바닥 펴봐. 손바닥만 해요. 이거 봐. 너무 작아. 몬시 배고파. 몬시. 몬시. 완전 손에 탔어. 저희 가게 마당에 있던 앤데 어느 순간 갑자기 나타나서 저희 주위를 떠돌더라고요. <laughs> 비도 너무 많이 오고 해서 일단 임시보호 중인데 아마 이 아이가 아빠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얘가 강산이를 너무 좋아해요. 가시나라서 그런가. 저희 이제 퇴근하고 데리러 가요. 어, 진짜 작아요. 진짜 작죠? 아빠, 인생 역전을 한번 해보자고? 음, 눈이 또 왜 그렁그렁해? 일단 차에 태웠고 집으로 데려가서 살살 씻겨 입을 거예요. 꼬질꼬질한 데 있어서 조금 씻겨야겠어. 아, 어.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네.
안전운전이요?
네네.
네.
치킨 시켜 먹어야겠다.
네?
네네 치킨? 막내 왔어, 막내. 둘에 온다, 둘에 온다.
드시가. 얘가 싫어하는데?
두시야 신기해, 동생?
아가야, 숨었어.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음. <laughs> 니한테 간다. 진짜 말랐어요. 그래도 얌전하다. 맞지?
남겨있어.
특별히 두식이 오빠야 욕 좀 빌려준다잉?
따뜻하지?
<laughs> 만약, 만약의 경우에 아가야, 우리 집을 오게 된다면 넌 뚱냥이가 될 예정이야. 씻고 나왔는데 진짜 뽀송뽀송해졌대.
두레가 막내를 때렸어요. 그래서 음, 강, 강아지랑 고양이는 뭔가 쉬운 것 같은데 고양이랑 고양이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맞았어요. <laughs> 아직 둘이 눈을 못 마주치는데.
어사가 둘이 어사가.
<laughs> 응?
두식이 형은 별거 아니지?
<laughs> 두식이 돌 됐다.
응? 이두, 이두식 겁먹었다. 두식아, 무서워? 동생이? <laughs> 동생, 동생 무서워, 두식아? 눈 보세요, 눈.
눈이 상했어.
애기, 애기가 다쳐가지고. 이런데 어떻게 집에 안 데리고 와? 깔끔하다, 막내.
어성어성하네.
두식아.
뭐해?
동생이 장난친다, 동생이 장난친다.
뭐해요? 기운이 많이 올라왔다, 어째?
응. 에이, 우리 두식이. 우리 두식 제일 이쁘네.
손 물었다. 두식이 손 물었다.
아, 아, 아.
아이, 아파.
아직, 아직 애기라서 몰라, 그거를.
두식이, 두식이, 아파.
어, 어떻게 먹는지. 그거 사는 줄 어떻게 하고 딱 가냐, 거기를. 막내야, 그게 궁금해? 두식아, 막내 뭐 한다. 내 손 이만한데. 몸이 다 가려져. 배고파? 밥 먹을까?
나 길 못 걸어다니게 하노.
두식아, 동생 신기하지? 네가 엄마 아빠한테 동생 낳아달라 했잖아, 맞지?
응?
두식아, 이 쬐깐한 몸은 어떻게 살아남았어? 두식아, 막내 이뻐해줄 거지? 막내 그르렁 소리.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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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안 돼, 맞아.
안 돼, 막내, 막내 가.
아직 안 돼. 응, 감사. 누구 닮아서 손가락이 그렇노?
엄마 닮았지? 조금 용서해줘. 그래야 괜찮아. 어.
도리야, 네가 제일 이뻐.
니도 궁금은 하지, 근데. 너네 도원결의해, 빨리. 어? 우리가 복숭아나무라 생각하고. 어, 핑크 젤리 까면서 빨리 도원결의해.
젤리 다들 보여주세요, 빨리.
젤리 보여줘. 도원결의해, 빨리 셋이. 술잔에 나눠.
야!
우린 앞으로 형제다. 어? 싸우지 않겠다. 다짐하고. 우리 막내는 오빠 말, 어? 오빠들이 물 갖다 가져오라, 가져오고.
지금 출근하는데 집에 봐줄 사람이 없어서 같이 데려가고 있어요. 얘는 어깨에 올라가 있는 걸 좋아하네. 상태 많이 좋아졌어요. 음, 이거 봐, 사람 진짜 좋아해. 귀여워.
잔다.
숨은. 냥냥. 뿌듯하네요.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보금자리를 마련해줬어요. 다행히 입양한다는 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내일 입양 보내러 가요. 슬프지만 안녕. 어떻게 보내 얘를.
귀여워.
이, 이.
음. 음.
막내, 막내 눈 가려. 안 볼 거예요.
만세. 만세하고 있어. 아, 귀여워.
디비디비디.
안녕하세요, 아가씨. 완전 괜찮아졌죠? 오늘 분양가예요. 가서도 아프지 말고 잘 지내. 미안해, 못 키워줘서. 이 두시에 안 갔으면 좋겠어? <laughs>
이렇게 갑니다. 이제 분양 받으실 분을 구해서 따뜻한 집으로 갑니다. 저희는 저희는 두레 때문에 키울 수가 없어요.
우리 집도 따뜻한데.
두레가
두레가 허락을 안 해줘요. 아, 잘 가.
조심히 가. 제가 가는 장면도 촬영하려 했는데 데려가시는 분이 촬영은 원하지 않으셔서 저희가 이렇게나마 짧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우리 집, 우리 집 막내였는데.
잘 가.
막내.
말썽 피우지 말고.
그래.
애기 잘 가. 악수 한번 합시다, 우리. 악수.
못해 이제 내려가야 돼서.
빠빠. 잘 가. 두식이도 인사해. 안녕. 행복해야 해. 안녕. 두식아 안녕해줘.
간다.
잘 가. <laughs> 너무 슬프다. <laughs> 잘 먹고 잘 살아, 똥땡아. 동생 갔어.